먹자 또 먹자 오늘까지만 먹자 먹자.
자, 그러면은 제일 먼저 소스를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오늘 소스가 이 된장이고 된장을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. 된장을 좀 넣어보고 그리고
거기에 누린 맛을 잡아주고
그리고 간마늘, 그리고 약간의 참기름, 그리고 설탕도 약간 넣어줄게요.
어우.
그리고 오늘의 또 이제 키포인트가 약간 이 노니 주스인데 이 노니 주스를 넣으면은 이 고기의 노린내가 이제 완벽하게 이제 사라져요. 이 노니 주스를 한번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생강즙에다 마늘에다 노니 주스를
생각보다 많은 양이 들어가요.
많이 들어갔죠? 이렇게 양념장이 완성이 됐고요. 이 양념장에다가 방금 이제 상훈 씨가 그 핏기 제거한 고기를 좀 넣어줄게요.
퐁당퐁당. 오호.
살짝 넣어주고
재우는군요.
네, 살짝 한번 재운 다음에 근데 오래 재우시지 않아도 돼요. 바로 한번 버무린 다음에 바로 구워주시면 됩니다.
아, 그래요?
근데 사실 노니 자체가 사실 저희가 뭐 이렇게 건강에 좋다고 해서 먹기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요리에 쓰는 건 더 생소하잖아요.
그러니까요. 예.
해외에서는 노니를 요리에도 활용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.
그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노니가 이제 알려진 거는 1990년도 후반에 알려졌고요. 노니가 미국에서는 이제 2012년부터 그 건강을 위한 식품으로 판매 1위 2012년에 기록을 했고 그보다 앞서 2003년도에는 EU에서 이 노니를 노벨 푸드로 이제 안전성을 인정을 했고요. 그 염증 완화에 영향을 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폴리페놀 성분들, <clears throat> 항산화 성분들인데요. 식물에 들어있는 이 항산화 성분들을 이제 열대 과일하고 비교를 해봤어요. 키위가 100g당 한 2.99mg, 그다음에 망고가 2.55mg 폴리페놀이 들어있는데요. 노니는 100g당 364.7mg의 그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어서 다른 열대 과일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
150배 정도. 이야.
이렇게.
냄새가 이상해요.
색깔도 약간 저 뭐지?
노릇노릇.
핑크색이라고 해야 되나?
근데 정말
쌈이라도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진짜 아우.
좀 아쉽네요.
노니로 잡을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상대적으로 앞다리살 이런 건 가격이 좀 저렴하단 말이에요. 맞아요. 목살이나 삼겹살에 비해. 그런 걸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완성됐어요.
자, 이렇게 노릇하게 다 익었습니다. 이제 접시에 한번 그냥 일단은 한번 놔볼까요?
이건 뭐 데코레이션도 필요도 없네요.
그냥 고기 올려주고
돼지고기 자체가 그냥 예술 작품입니다.
야, 시청자 여러분께 이 냄새 진짜 전달 못 해드리는 게 너무 아쉽네요.
아니, 색깔이 너무 이쁜데.
거의 돼지고기 스테이크야.
야.